다이어터와 일반 식러의 냉장고 털이 대작전이 시작됩니다. 폭풍 쇼핑으로 가득 채워진 냉장고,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요? 흥미진진한 대결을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청정원 건강생각 슬라이스햄 일 킬로그램 한 개는 신선함 가득한 햄의 풍미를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간편하게 슬라이스 되어 있어 요리에 활용하기 좋으며 건강한 식단을 위한 훌륭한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건강한 식단을 위한 최고의 선택. 맛있는 키토제니 저당 파머스그래놀라 초콜릿넛츠 시리얼을 삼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칠천칠백오십 원의 풍성한 초콜릿과 고소한 견과류의 조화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CJ제일제당 밸런스밀 프로틴쉐이크 스무 개, 귀리, 견과, 바나나, 고구마, 카카오의 완벽한 조화. 건강하게 단백질을 채우세요. 지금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청정원 카레여왕 치즈앤 코코넛 세 개. 부드럽고 풍부한 맛의 카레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이십사 퍼센트 할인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맛있는 카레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다채로운 컵라면 십팔 종을 만나보세요. 신라면, 참깨라면, 안성탕면 등 인기 라면들을 이만 삼천오백 원에 즐길 기회. 골라먹는 재미가 가득한 컵라면 파티를